네, 무대 중앙에 서주시고요. 네, 시선은 조금 아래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정면 봐주시고요. 네, 우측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무대로 잠깐 내려가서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문채원 배우님 무대로 올라와 주시겠습니다. 네, 시선은 좌측부터 봐주시고요. 네, 무대가 조금 높아서 시선을 조금 아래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우측 봐주시고요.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가운데 한 번만 봐서 손 한 번만 네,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무대 좌측으로 잠깐 대기해 주시고요. 네, 다음 서영희 배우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무대 중앙에 서주시고요. 네, 시선은 좌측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가 조금 높아서 시선을 조금 아래로 부탁을 드릴게요. 네, 정면 봐주시고요. 네, 우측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무대 좌측으로 잠깐 대기해 주시고요. 다음 원현준 배우님 무대 위로 올라오시겠습니다. 네, 무대 중앙에 서주시고 좌측 먼저 봐주시고요. 네, 시선은 조금 아래로 부탁을 드릴게요. 네, 다음 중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우측 한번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무대 좌측으로 잠깐 나가셔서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솔라 배우님 무대 위로 올라오시겠습니다.
네, 무대 중앙에 서주시고요. 네, 좌측부터 봐주시면 되고 무대가 높아서 조금 시선을 아래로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중앙으로 시선 부탁드릴게요. 네, 다음 우측으로 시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무대 좌측으로 잠깐 내려가셔서 대기 부탁드릴게요. 네, 다음 차선우 배우님 무대 위로 올라오시겠습니다. 네, 무대 중앙에 서주시고요. 조금만 뒤로 한 발자국만. 네, 감사합니다. 네, 시선은 좌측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무대가 높아서 조금 시선을 아래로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중앙 봐주시고요. 네, 우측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선. 네, 손 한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무대 좌측으로 잠깐 대기 부탁드릴게요. 네, 다음 배수민 배우님 무대 위로 올라오시겠습니다. 네, 무대 중앙으로, 네, 뒤로 조금만, 네, 한 걸음만, 네, 감사합니다. 네, 시선은 좌측부터 봐주시면 됩니다. 네, 무대가 높아서 조금, 네, 아래로 시선을 볼게요. 네, 중앙으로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우측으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무대 좌측에서 잠깐 대기 부탁드릴게요. 네, 다음 서지수 배우님 무대 위로 올라오시겠습니다. 네, 무대 중앙으로 쳐주시고요. 네, 무대 좌측부터 시선 부탁드릴게요. 네, 단상이 좀 높아서 시선은 아래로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중앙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다음 우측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무대 좌측으로 내려가셔서 잠깐 대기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 손주연 배우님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무대 중앙에 서주시고요. 네, 시선은 좌측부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면 한번 봐주시고요. 네, 시선을 조금 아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우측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손주연 배우님 잠깐 대기해 주시고요. 네, 배우 단체 컷이 있어서 손주연 배우님 잠깐 대기해 주시면 네, 배우분들 네, 무대 위로 올라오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우분들 최대한 밀착.
네, 조금만 네, 붙어서 주시면 네,
조금 많이 붙으셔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시선 무대 왼쪽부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높이가 있어서 시선은 조금 아래로 부탁드릴게요. 네, 무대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네, 다음 무대 우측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저희 그 영화 속에 나왔던 그 여우 창문 포즈로 한번 단체 컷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네, 혹시 네, 잘 모르시는 배우님들은 옆에서 조금 네, 가르쳐봐 주시면 네, <laughs> 준비되시면 좌측부터 시선 보고 한번 시작할게요. 네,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선 좌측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얼굴 안 가리게, 네. 다 같이 왼쪽이요. 왼쪽이요.
네, 정면으로 한번 네, 포즈를 취해 주시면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측 한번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감독님하고 마지막 단체 스카우트 하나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올라와 주시고요. 네, 스태프분들은 네, 판넬 좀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판넬 조금만 네, 준비를 해주시고요. 네, 시선 좌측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조금만 붙어주시고요, 배우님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선 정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선 우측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다 함께 귀시 파이팅 한번 외치면서 정면 보시면서 네, 포토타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님 같이 여기 참석해 주신 기자님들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배우분들 하나 둘 셋 외치면 귀시 파이팅 외치면서 마지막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